안녕하세요. 티비 추억극장입니다. 오늘은 저번에 임정현님 그 강시선생, 어, 강시선생 초판하고 재판하고 그리고 강시선생 속집, 그러니까 정식으로 골든 하베스트랑 어, 이제 계약을 해서 정식으로 출시가 된 정식 영화 강시선생 속집, 그리고 강시가족, 그리고 영환선생 쓰리, 그리고 강시선생 속집, 강시 쑥쑥, 그리고 일민도인까지 어, 어떻게 보면은 어, 사 편 강시 쑥쑥 빼놓고 고 임정현님이 전부 다 출연하신 영화 기획 일 탄을 이렇게 영상으로 업데이트를 했고요. 이번에는 기획 시리즈 이 탄 임정현님의 그 강시 영화 또는 드라큘라 영화, 또 어떻게 보면 유령, 귀신 그런 영화들을 또 소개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도 여전히 비디오 테이프가 되겠습니다. 첫 번째 비디오 테이프는 음악 강시입니다. 이 음악 강시는 이제 어떻게 보면 일민도인이 끝나고 이제 임정현님이 다른 영화도 찍으셨는데 어떻게 보면 또 강시 영화로 돌아오셨는데, 저도 맨 처음에 이 영화를 이제 비디오 가게에서 발견했을 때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왜냐면 제가 좋아하는 또 강시물이고 또 오랜만에 또 강시 영화가 나와서 너무 기대를 했고, 어, 너무 좋아를 했어요. 그리고 음악 강시다? 뭔가 좀 새롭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하고 봤는데 그 당시에는 너무 많은 실망을 했고, 어, 그때 제가 중학생이었나 고등학생이었나 그때쯤이었으니까 빌려놓고 너무 많이 후회를 했어요. 제가 알기로는 강시는 밤에, 밤에만 이렇게 돌아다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때는 아마 강시와 부시맨 전인지 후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강시가 낮에도 돌아다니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이게 정면 사진이고 이게 뒷면을 보시면, 네, 보이시죠? 여기에 이렇게 대낮에, 대낮에 돌아다니는 거를 좀 보고 너무 웃겼고, 그러고 뭐 음악으로 강시가 움직인다고 했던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또 기억나는 게 여기 또 입에서 뭐가 나오는, 어떻게 보면은 기존 강시 영화에서 많이 탈피를 하고 정말 새로운 강시, 대낮에도 움직이고 입에서 무슨 이런 거, 총이라고 해야 되나? 뭐 이런 거, 번개라고 해야 되나? 어쨌든 이런 거, 이런 것도 쏘고, 그래서 또 음악에 대해서 또 움직이고, 그래가지고 제가 여러 가지 너무 실망했던 그런 영화입니다. 그러고 있다가 이제 임정현님의 영화를 모으다가 이제 음악 강시도 모으게 됐는데 이건 아직까지 용기가 안 나더라고요. 볼 용기가. 하지만 또 언젠가는 봐야겠죠. 또 나이가 들고 그때 어린 감성과 지금 큰 감성과는 좀 차이가 있으니까 한번 제가 기대하고 언제, 언젠가는 볼 생각이고요. 아무튼 이 영화에 대한 기억은 전혀 없습니다. 네, 그냥 재미없게 본 기억만 나요. 네, 아무튼 그런 영화입니다. 네, 음악 강시가 되겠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출시한 게 바로 구십삼, 구십삼 강신, 강시 선생입니다. 저도 이것도 이제는 음악 강시로 너무 많이 실망을 했고, 그러고 있다가 또 나오게 됐어요. 구십삼 년도에 강시 선생, 거기다가 임정현님이 나오시고 전서호가 나오고 허관영이 나오고, 그리고 그 강시 선생 일 편, 이 편, 삼 편, 사 편까지 만드신 유관희 감독님이 같이 힘을 합쳐서 만든 구십삼 강시 선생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홍금보가 제작은 안 하고요. 이제 유관희 감독님과 임정현, 전서호, 허관걸, 그러니까 강시 선생이 일 편 나왔던 그 배우들이 힘을 합쳐서 만든 구십삼 강시 선생이 되겠습니다. 근데 강시 영화가 주는 아니에요. 주는 아니고 이제 그, 그 이제 임신을 통해서 나쁜 혼령이 들어가서 그 혼령이 뭐 태어나든지 잡아야 된다든지 해가지고 어떻게 보면은 그런, 그런 영화예요. 그래서 강시도 나오긴 나오긴 나오는데 그냥 앞부분의 코믹한 부분, 그냥 재미있는 부분만 강시 영화가 조금 등장하고, 전체적으로 이 영혼, 이 혼령을 어떻게 보면은 그 뭐라고 해야 될까요? 다른 임산부에다가 집어넣기 위해서, 거기서 태어나기 위해서 그걸 막는 그런 영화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이거는 한 제가 몇 달 전에 또 구입을 하게 됐습니다. 구입을 해서 제가 또 임정현님 영화에 좋아를 하니까, 네, 그 당시에 예, 좋아해서 구입을 했는데 앞에 이 메인 그림이 되게 마음에 들지 않았어요. 그냥 보기가 흉하고 별로였고, 그리고 그, 그 당시에는 또 재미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알고 있던 강시 영화에 자꾸 멀어지니까, 계속 멀어지니까 아니, 이거는 뭐 중구난방도 아니고 막 여리저리 복잡하게 또 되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좀 많이 그 당시에 실망했던 그런 구십삼 강시 선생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개봉도 했었어요. 저희 극장에서도 개봉을 했었고, 네, 이 부분, 이 코믹한 부분만 강시가 나오고요. 거의 이제는 그 아기 혼룡을 죽이기 위해서, 쫓아내기 위해서 그쪽으로 많은 지중을 했습니다. 아, 아무래도 흥행은 크게 못했고요. 뭐 이제는 강시라는 그 영화가 이제는 점점 후퇴하고 뒤태하고 떨어지는 시대여서 아쉽게도 뭐 크게 흥행을 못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네, 이렇게 구십삼 강시 선생 비디오도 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아, 참, 음악 강시를 제가 안 보여드렸네요. 음악 강시도 제가 비디오를 보여드릴게요. 네, 이런 식으로 스타맥스에서 나왔습니다. 네, 이렇게 하다가 나온 영화가 또 뭐냐면 이제는 강시 영화가 아닌 이제는 구마도장이라는 영화가 나옵니다. 이건 강시하고 아예 무관합니다. 강시는 제가 알기로는 일도 안 나오나? 나오나? 아무튼 강시하고는 아무 관계가 없이 감독도 임정현님 감독이 한 게 아니라 우마, 우마 이제 제가 앞서 일 편에 말씀드렸던 강시 쑥쑥의 사탄에서 그 스님 역으로 나오셨던 그 우마님이 감독을 하셨고, 임정현이 이제 도사, 도사고, 그리고 우마님이 그 성당의 신부님으로 등장하게 됩니다. 그리고 저는 이 포스터가 굉장히 무서웠어요. 제가 임정현님을 좋아하지만 저는 드라큘라 포스터고 되게 이 포스터 자체가 임팩트가 굉장히 세가지고 이 포스터를 그 당시에 제가 잊어버리려고 해도 잊어버릴 수 없는 강력한 임팩트가 있어서 그 어릴 적에 어우, 빌려볼 엄두가 안 나더라고요. 되게 무서울 것 같아가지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영화도 어둡고 기분도 안 좋을 것 같아서 제가 바로 빌려보진 않고 좀 많은 시간이 지난 다음에 빌려봤던 그런 구마도장이 되겠습니다. 이 영화는 드라큘라랑 싸우는 영화예요. 예. 이렇게 미국 드라큘라랑 싸우는 영화인데 도사와 성당 신부님이 같이 힘을 합쳐서 이 드라큘라하고 싸운다는 그런 내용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게 구마도장이고요.
여기, 여기 보시면, 네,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신부님, 이렇게 도사, 이걸로 좀 십자가로 죽이고 뭐 구마도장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이분이 이제 도사 나오고 아마 처녀귀신 같은 거는 나오는 것 같아요. 아무튼 좀 저에게는 상당한 임팩트가 있었던 영화였습니다. 그리고 좀 무섭게도 봤고요. 그 당시에도. 지금은 무섭게 볼 수 있을지는 없을지는 잘 모르겠네요. 언제 한번 또 시간 되면은 또 실시간 스트리밍으로 여러분들과 같이 보는 시간이 꼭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가, 아, 구마도장 또 테이프를 알맹이들, 아이고, 구마도장 테이프 알맹이 제가 또 안 보여드렸네요. 이렇게 구마도장 테이프 알맹이입니다. 그리고 이 서울 동화 미디어에서 다음 또 영화를 가져옵니다. 강시지존. 네, 강시지존. 아, 이 강시지존 앞서 또 임정현님이 직접 감독을 하시고 제작도 하시고 출연도 하신 구마경찰이 있어요. 근데 그건 제가 뺐습니다. 왜 뺐냐면 지금 음악강시나 그리고 구십삼 강시 선생이나 구마도정은 임정현님이 강시 그 도사 복장을 입고 그렇게 활동을 하시는데, 구마경찰에서는 현대물이어서 임정현님이 현대 복장을 입고, 네, 그렇게 악한 그런 제가 알기로는 무슨 주술단, 무슨 마술단 이런 사람들과 싸우는 걸로 알고 있는데, 구마경찰 전에 그게 나오고 이후에 강시 지존이 나왔습니다. 제가 기획 삼 탄, 삼 탄으로 임정현님이 또 출연하신 강시 영화가 아닌 뭐 이런 귀신 영화라든지 뭐 주술사, 뭐 마술사 뭐 이런 사람들과 싸우는 그런 것도 기획 삼 탄으로 준비하고 있으니까 그것도 기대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게 강시 지존이 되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좀 본 기억이 나고요. 그리고 강시 영화가 강시가 나왔던 것도 기억을 하는데, 저에게 가장 큰 임팩트가 준 게 뭐냐면 처녀 귀신과 우리 임정현 님이 둘이 사랑을 해서 합방까지 하면서 엔딩이 됐던 것 같아요. 제 기억은. 그래서 뭐야, 무슨 귀신과 도사가 사랑해. 귀신은 귀신일 뿐이잖아요. 도사는 사람인데. 그래서 뭐 합방을 하고 그렇게 뭐 사랑한 사이가 된다는 그런 내용을 제가 얼핏 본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영화 자체도 되게 어두웠던 기억이 나요. 밝지가 않아요. 코믹한 부분 전혀 없어요. 전체적으로 어두웠던 그런 영화가 강시 지존 되겠습니다.
이게 정면이고 이게 뒷면이고 이게 이렇게 강시, 네, 지존. 아무튼 전체적으로는 별로 그렇게 재밌게 본 영화가 아니에요. 네, 여기서 구마도장 빼놓고는 나머지 영화는 별로 썩 재미있게 보진 못했고, 저는 워낙에 임정현님을 그 당시에 어릴 때 너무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임정현님이 출연하신 거는 다 보게 됐습니다. 빌려서 보게 됐고요. 아무튼 이렇게 해서 임정현님의 그 도사 복장으로 하신 영화는 이걸로 이제 완결이 되겠습니다. 더 이상 뭐 도사 복장으로 하신 영화도 더 있긴 한데 이제 강시가 아니고 뭐 여러 가지 뭐 다른 걸로 싸우는 뭐 그런 영화가 더 많기 때문에 이게 이제 마지막 강시 지존이 되겠습니다. 한번 테이프 알맹이도 한번 열어볼까요? 아이고, 알맹이도 볼게요. 에이, 뿌렸다. 네, 이렇게 강시 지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뭐 내용은 뭐 처녀 귀신도 나오고 강시도 나오고 나쁜 주술사도 나오는 것 같긴 한데, 그 마지막에 귀신하고 사람하고 뭐 사랑을 한다, 다 같이 뭐 그렇게 한다는 게 좀 어린 나이에 좀 충격을 받았던 기억이 나네요. 어찌됐든 오늘은 자, 음악 강시, 구집삼 강시 선생, 구마도장, 강시 지존까지 임정현님이 출연하신 그 어떻게 보면 도사로 입고 한 기획 시리즈 이 탄을 여러분들에게 비디오로 보여드렸습니다. 또 기획 시리즈 임정현님 삼 탄도 제가 좀 준비하고 있거든요. 그것도 좀 많이 기대해 주시고, 아, 여러분들과 실시간 스트리밍을 통해서 임정현님의 영화를 좀 같이 볼 수 있는 시간이 더욱더 많이 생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저는 일단은 오늘 여기까지 이렇게 촬영을 하고요. 앞으로 비디오 테이프, 카세트 테이프, 제가 지금 많이 못하는 게 피규어 쪽으로 많이 못 보여드리는 것 같은데, 제가 지금 올해는 피규어도 한번 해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요. 좀 피규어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 네, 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다음에 더욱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티비 추억극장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